결혼 정말 괜찮은 걸까요? 불안한 당신에게 보내는 위로와 조언. 이 사람과 결혼하는 게 정말 맞는 걸까? 결혼하면 행복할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혹시 요즘 이런 생각들로 잠 못 이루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늘 함께하고 싶던 그 사람과의 결혼이 마냥 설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인생의 가장 큰 숙제처럼 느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축복받아야 할 이 시기에 불안과 두려움으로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듯한 기분이 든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될 것입니다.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이 결혼을 앞두고 당신과 똑같은 불안을 느낍니다. 오랜 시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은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만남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우주가 합쳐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혼란과 불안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니 이 감정을 애써 외면하거나 숨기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의 불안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건강하게 해소하는 것이 행복한 결혼 생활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불안, 결혼 후에 나는 괜찮을까? 늘 조마조마한가요? 결혼하면 모든 게 변할 거야. 지금의 자유와 즐거움은 다 사라질 거야. 이런 생각에 휩싸여 마음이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얼마 전 만났던 한 상담자분도 결혼을 앞두고 밤마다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시달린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결혼하면 나만의 시간, 친구들과의 만남도 모두 포기해야 할 것만 같아요. 이제 더 이상 나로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죠. 이러한 불안은 사실 미래에 대한 통제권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미지의 영역에 대한 공포라고 설명합니다. 익숙했던 현재의 삶에서 벗어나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결혼이라는 미지의 세계로 들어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 것이죠. 하지만 이 두려움은 환상에 가깝습니다. 결혼이 당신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본질을 지키면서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결혼 후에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까 두렵다면 배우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혹은 주말 중 하루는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갖겠다고 미리 약속해 보세요. 결혼하면 포기해야 할 것 대신 결혼하면 함께 얻게 될 것의 목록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마음속 불안을 걷어내고 미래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까요? 당신은 결혼이 포기가 아니라 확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만의 세계의 배우자라는 새로운 우주가 더해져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불안 대신 설렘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불안, 재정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결혼 준비 과정에서 가장 큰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것이 바로 돈 문제입니다. 결혼 자금은 충분할까? 혼수는 어떻게 준비하지? 결혼하면 경제권은 누가 갖는 게 좋을까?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연애 때와는 다른 냉정함을 마주하며 실망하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서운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안은 안정성에 대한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예측 가능한 안정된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결혼이라는 거대한 변화 앞에서 재정적인 불확실성이 커지면 마음속에 큰 불안이 자리 잡게 되는 것이죠. 돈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는 사랑이라는 감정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서로의 수입과 지출, 부채 상황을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해 보세요. 이 과정에서 서로의 경제관념이 어떻게 다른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함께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결혼 자금은 얼마까지 모을지, 생활비는 어떻게 분담할지, 각자의 용도는 얼마로 할지 등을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결혼은 서로에게 빚을 갚는 관계가 아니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동반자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까요? 돈 문제가 더 이상 결혼 생활의 발목을 잡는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투명하고 솔직한 대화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깊게 하고 함께 쌓아가는 통장 잔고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불안, 결혼 후 갈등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사랑이지만 그 행복을 지켜내는 것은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과연 이 사람과 갈등이 생겼을 때 잘 풀어나갈 수 있을까? 서로의 가족과 나는 잘 지낼 수 있을까? 이처럼 결혼 후 닥칠지 모를 갈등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결혼 생활에 대한 확신을 흔들곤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결혼 초기의 갈등을 관계 확장의 통과 의례라고 설명합니다.
두 사람이 새로운 가족으로 만나면서 겪는 당연한 과정이라는 것이죠. 동양 철학에서는 이를 화이부동의 과정으로 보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가치관을 인정하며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워나가는 과정이라는 의미입니다. 갈등은 두 사람이 얼마나 다른지 깨닫는 기회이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피곤할 때 대화를 피하는 경향이 있어. 그때는 잠시 나만의 시간을 갖게 해줄래? 라고 미리 말해주는 것이죠. 배우자에게도 똑같이 요청하세요. 그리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존중하려 노력하세요. 너와 나는 다르구나라고 생각하는 대신 나와 다른 너의 모습도 존중하고 사랑한다고 마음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까요? 갈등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고 더 깊은 사랑으로 나아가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지혜가 생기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굳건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용기를 잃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결혼을 앞둔 여러분, 지금 느끼는 모든 불안과 두려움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들은 결코 당신의 부족함이나 나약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이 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고 이 길을 잘 헤쳐나갈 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가볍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결혼 생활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평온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결혼 후 찾아오는 현실적인 위기 어떻게 극복할까? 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